잠을 못 잔다든가 나는 꿈을 안 꾼 것 같고 그냥 자는 시간은 길었는데 잠을 전혀 잔 게 아니고 맨날 피곤하고, 그리고 어 왠지 그냥 캄캄한데 그냥 혼자 가만히 있는 게 좋다. 지금, 지금 생각을 하면 좀 우울증 있으신 분들, 공황장애 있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의 맺힌 걸 좀 풀어줬을 때, 그럴 때의 능력이 좀 바로바로, 음, 할머니가 바로바로 고쳐주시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꿈에 본인이 본인의 신명하고 항상 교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게 본인들은 악몽인지 뭔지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, 예를 들어서 내 꿈에 어떤 여자가 계속 보여. 근데 그 여자가 그 여자인 것 같고 느낌은 항상 비슷한데 자꾸 보여. 뭐 아이들이 보여. 그랬던 분들이 이제 거의 신명, 신명 꿈을 많이 꾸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또 몸도 아파요. 그냥 무슨 할머님도 오랜 지병이 있듯이 뭐 이렇게 아프신 분들, 그런 분들 또 해원을 하고 위로하고 잘 달래드리면 이제 괜찮아지고 안 아프다, 너무 좋다, 그리고 이제 잠도 잘 잔다, 뭐 그런 경우가 많고요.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난데 평소에 생활을 하시면서 인간인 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한, 한 걸 기억을 못 한다든지, 다른 사람을 볼 땐 내가 미쳤다, 너 왜 그러냐, 근데 나는 자기가 왜 그러는지 몰라. 그거는 이제 몸적으로 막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전혀 기억이 안 나면서도 어느 때는 기억이 나고, 근데 자기가 자기를 제어를 못할 때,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많이 달래주고 위로해드리고 이제 잘 찾아드려서 이제 좋아지시고 행복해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뵙고요. 처음에 신굿을 한다고 내가 이, 이분 저분 저분이 다 나를 도와준다는 생각은 저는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내 자신이 작게나마 할 수 있는 출발 시점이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하면서 여러 제가댁님들의 상황이 바뀌어가는 만큼 그분들도 달래주고 닦아줘가면서 저도 닦아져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할 일도 제자 입장에서는 이제 처음에는 제자가 제자 몸을 가장 잘 아껴야 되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. 제자의 길은 나를 위해서 빌고, 빌고 가는 길이 아니고 타인을 빌어줌으로써 제자의 길을 닦아 나간다고 생각을 하죠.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었었는데 지금은 어디를 가더라도 나보다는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고 닦아줬을 때 나는 그만큼 한 발씩 나가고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